자, 조드. 저기에 그 암사하시던 그분 아닌가? 말 타고 올라오는가? 올라오나? 안 오죠? 자, 광산은 RA 흑마가 땄고요. 요즘 일반 서버 어디가 핫한가요? 인구조사가 없네, 17년도. 인구, 얼라, 아니, 일반 서브는 그래도 붉은 아닌가? 아니, 윈드러너 얼라였던가? 윈드러너 얼라가 아마 저희 듀로탄보다 더 많을걸요? 인구수가? 자, 한 명 죽었고요. 윈드러너 맞을 거예요. 거기는 예전 계속 꾸준히 사람이 많았어. 거의 일서 붉은 만큼이나 되는 것 같은데. 자, 전투부활이 아니고 죽은 거네요. 흑마가 있고요. 이거는 영공가? 마법진. 현지서. 자, 굳이 지금 저렇게 가면은 혼자 가면 안 되고, 갈 거면 둘이 가야 되는데, 혼자 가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둘이 갑시다. <coughs> 헤드 있고, 잘 죽었단 말이야. 아니, 안 가도 되겠네. 죽은 수 볼까요? 한 명밖에 안 죽었는데. 일반선만 뭐 그런가요? 뭐. 얘가 지금 어디로 갈지를 봐야 되는데, 아직 수가 밀리는 건 아닌데, 얘가 말을 내릴 거란 말이야. 흑마가 급장을 아직 안 썼고요. 아, 이거 가기가 애매하네. 가지 맙시다. 난 죽을 거라 보고. 흑마 급장만 딱 빼주면 좋은데. 죽은 수 다시 볼까요? 자, 호두도 3명이 죽었네요. 우리가 4명이 죽었고요. 근데 다시 계속 있는 거 보니까 수력을 거의 먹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정말? 길드 가입도 이제 다른 서버 돼요? 이분 왜 오시냐? 야, 힐러가 오면 어떡해?
야, 힐러가 왜 빠져나와? <clears throat> 아, 일반 서버만. 오. 그러면은 전쟁 서버도 언젠가는 그게 인구수가 줄어들면 그게 될 수도 있다는 말이네. 이미 그런, 뭐라고 해야 돼? 그런 기술이 되는 거면 되겠네. 자, 흑마. 아직 급장이 아직도 안 빠졌어요. 한길님이 아직도 살아있고, 부활을 한번 맡겨놓고요. 한번 가봅시다. 아직도 대치 중인 거 하니까. 점수 차이는 1점이고요. 엘메다님 수비 좀.
영원한 결의, 어둠 서약, 후한진 이동, 영원한 결의 끝.
아, 저수가 없는데. 아, 수비 되네.
변이, 강타,
아, 설마 했는데.
뿌리, 어뢰,
멜. 정수리 공격을 했네. 자, 이거는 이제 복구하면 될 거라고 봅시다. 광에서 인원이 묶여가지고 수의 지원을 못 간 거니까 호드 입장에서는 흑마가 나와버렸고요. 자, 호드 입장에서는 이제 이걸 막아, 등을 먹어야죠.
영혼 이동,
등을 먹었고,
사용할 폭파, 영혼 이동 끝, 무쇠껍질 끝,
내가 삽질한 것 같은데 양꾼이 날 봤나? 못 본 것 같고요. 수비가 전사 죽기고요. 나 실명이 50초 없네. 아, 복구 안 되겠는데 진짜. 아, 괜히 갔네. 40초, 30초. 자, 죽은 수, 호드 죽은 수를 잠깐 찍어봐야겠네요. 그래서 늘어나지만 않는다면 호드 죽은 수를 계속 검색을 해서 둘둘둘둘 하나하나잖아. 그러면 내가 8초, 20초를 좀 기다려보고요. 죽지만 않는다면 17초. 아직 호드가 죽으면 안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죽이지 마요, 호드를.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여기 돌아온단 말이야. 아, 아직 안 죽었죠? 6초, 5초. 자, 딴다고 봅시다, 이제. 못한 거는 해야죠.
죽기 극장,
자. <clears throat> 전사님, 저거 잡아야지.
얼음 기동.
자, 저걸로 이제 광을 복구할, 등을 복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되고,
어뢰. 영혼 이동 끝. 동료 오강의 소포. 사슬 어뢰.
자, 오고 있죠? 오고 있으니까, 먼저 천장 타고, 다행이다. 이거는 아까 보냈어.
시간의 보호막. 끝.
뭐가 있나? 혼자 있고, 관계 있고. 자, 등 복구하는 게 좋은데, 이제. 등 없고. 뭐가 있지? 뭐가 있지?
구슬 껍질 끝. 얼음 영상. 껍질.
짱이 없는데. 야, 지금 등을 한번 따주는 게 좋은데, 이거. 도망으로 피 좀 채웁시다.
양콩 활짝. 생각. 어뢰. 어뢰.
네. <clears throat>
어뢰. 법사구조. 야수탈출.
부딪혔고요.
다시 아직 이거 지켜야 되는데 이거. 자, 수의 전투가 됐고요. 점수가 다시 역전이 됐고, 광이 어떻게 되려나? 등을 한번 가볼까요?
살기. 피격.
이게 광을 비울 수가 없네. 광을 비우면 우리가 지금 두 명이 죽어 있어가지고 광을 비우기에는 너무 좀 위험하고, 연신을 잠시 하고요. 어디 갔어?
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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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고리.
어서오세요.
시간의 보호막.
수 하나. <clears throat> 광을 너무 비울 수가 없고 수 3이래요. 수 지원 가야 된다. 수 지원 가야 된다. 자, 힐러님 가고 있고, 은신수를 해놨는데 광 너무 비우면 안 돼요. 자, 수 깃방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수가 5이라고? 그러면 등이 없다는 말인데? 법사.
얼방. 서울. 시간의 보호막. 시간 돌리기. 법사극장.
자, 복장이 빠졌고요. 이거는 굳이 갈 필요까지는 없고, 두 명 묶은 걸로 좀 만족합시다.
소리고리.
은신을 뒤에 가서 풀고요. 등로.
저기는 이제 묶어둔 걸로 만족을 하고 다시 갑시다. 어우, 초반에 삽질했던 것이 겨우 복구했다. 저 등이 근데 수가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등을 그래도 광을 너무 비우면 안 되고. 자, 좀 나가서 죽으면 안 좋아요. 아, 죽으면 안 좋아. 아니, 수 설마. 지금 이제 따여도 안 질 것 같은데, 점수가.
대마보. 대마보 끝.
아, 수 진짜 따이겠는데? 근데 점수대가 안 돼! 자, 뒤로 가는 사람들. 뒤로 가서 깃방을 이분들이 하나요? 하나요? 하나요?
죽기까지.
하나요? 하면은 저 이긴다. 이렇게 했다. 따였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죽는 데까지 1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역전이 안 됩니다. 굽는 데까지 31초가 남았고 이길 때까지 35초가 남았고, 그러면은 이기는 거라고 봐야죠. 어휴, 등 따인 거 쏘리.
영혼 이동 끝. 어뢰. 사술. 용순.
예, 이겼습니다. 어휴, 큰일 날 뻔했다.